저희가 진행되지 않는다는 점 넓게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나 피나쩡.
아, 피나스 고기 고기 고기.
피나쩡.
십칠 득점 사십일 퍼센트. 나한테 칭찬 한마디 해줄래?
어, 일단 조금씩 경기 감각과 이제 제 본 모습을 조금씩 찾아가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빠졌을 때 좀 세터로 자주 경기 출마하고 있는데 이장 때 좀 자신이 붙었는지.
어, 토스는 제가 좀 자신이 있어서 공격수들한테 올려줄 수 있어서 전 더 좋은 것 같아요.
오늘 역시 디그에서도 스물세 개에서 열여덟 개 나왔습니다. 칠십팔 퍼센트.
많이 놓쳤네요.
오늘 그래도 뒤에서 되게 많이
음, 연습할 때는 잘 안 돼서 속상한데 시합 때 그래도 좀 찾아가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좀 더 연습할 때도 집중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얼마나 힘들었는지.
어, 지금 어떻게 플레이가 됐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마지막 제가 엎드리는 것만 기억나는데요. 저 너무 힘들어가지고 <laughs> 숨쉬기가 안 돼서 잠깐 이제 재정비하려고 엎드려 있다가 갔습니다.
응원해주신 팬들한테 한마디.
어, 계속 이제 응원하러 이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날씨가 좀 더 점점 많이 추워지고 또 왔다 갔다 하는데 감기 조심하고 코로나 또 계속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피나쩡! 피나쩡!
어, 어. 오늘 좀 알토란 같은 속공 오 득점, 칠십일 점 사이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했는데 오늘 그
어, 딱히 뭐 어땠다고 할 건 없고 혜진이가 저를 믿고 쓰지 않았나 싶어요. 뭐 혜진이가 사인 미스를 해가지고 깜짝 놀라긴 했는데 음, 제가 뭐 잘 처리해서
화이팅!
그냥 뭐 믿고 줘서 그냥 열심히 때리게 된 것 같아요.
어, 지금 좀 얼마만큼 좀 완성도가 생긴 것 같아요?
완성도가 얼마나 생긴 거, 것보다는 그냥 세터들이 더 마음이 편해야 이게 더 잘 되지 않을까. 그냥 쟤네가 마음 편하면 안 되는 것도 다 되고, 네. 그 세터들의 마음이 어떻냐에 따라서 속공이 완, 그래, 뭐 완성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.
또 높은 성공률을 함께한 우리 안세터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?
욕해도 됩니까? <laughs> 아, 아. 어, 믿고 올려줘서 너무 고맙고 연습할 때만큼 더 주면 좋겠지만 음, 내가 항상 준비하고 열심히 때릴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 더 많이 줬으면 좋겠어. 네. 고마워.
좀 하고 싶은지 목표.
어, 뭐 일단 지금은 제가 들어가서 하는 스-, 그게 스타팅이 아니기 때문에 뒤에서 동생들이 안 될 때 준비해가지고 뭐 들어가서 보탬이 되면 좋고, 뭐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또 마지막에 마무리하러 들어가서 뭐 끝내면 좋고, 뭐 네, 전 늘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오십일 점 팔 퍼센트의 토스 성공률을 기록하며 삼 세트 승리를 이끌어냈는데
제가 들어가서 일단 분위기를 좀 바꾸려고 했던 것 같고 이렇게 경기를 또 오랜만에 뛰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뭐 급한 부분도 있고 좀 그랬지만 그래도 옆에서 언니들하고 다 도와, 잘 도와줘가지고 좀 잘 풀려 나갔던 것 같아요.
계속 이렇게 머리를 <laughs> 때리면서 혼자 계속 생각을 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었는지
네. 네. 어, 제 스스로 너무 답답해가지고 <laughs> 정신 차리자 하고 몇 대 때렸어요.
좋아졌는지.
어, 저희 팀이 일단은 삼각편대가 일단 좋고 지금 누가 안 될 때 교체로 들어가서 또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잘 할 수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.
어, 우리 안혜진 선수의 목표를 말해본다면?
어, 인삼공사가 수비랑 뭐 리시브 면에서 되게 좋아가지고 어, 제가 만약 들어간다면은 좀 목적타를 때려서 좀 서브를 흔들어 놓으려고 저는 하겠습니다. 화이팅! 가자! 감사합니다.
네, 일 세트는 좀 삼십삼 퍼센트로 저조했다가 이 세트 칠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간 특별한 좀 이유가 있었는지.
음, 어, 제가 최근에 연습 때도 그렇고 좀 공격 리듬이 안 좋았는데 그래서 감독님께서 이제 자리도 바꿔주고 어, 아무래도 원브로킹이 좀 많이 오다 보니까 좀 공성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.
네, 그 서브 득점은 팀 통산 천칠백 개째 서브 에이스였어요.
<laughs> 아, 유리 언니가 서브, 어, 신나게 때리고 좀 리듬 좀 올-, 올리라고 했는데 딱 그 서브 포인트 나고부터 점점 기분이 좋아져서 좀 텐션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.
소희 선수가 생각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?
어, 좀 일 라운드 때는 체력이 팔팔한 상태에서 그냥 연승을 했다고 보면 지금은 좀 다들 힘든 상태인데도 불구하고, 어, 더 뭔가 더 끈끈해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앞으로 연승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우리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마디.
어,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좀 난리인데 이렇게 경기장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앞으로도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줄까 이거? 먹을래요?
주세요.